자신 없어도 내 생각은 소중해요.
아,
부끄럽고 자신 없어도 내 생각은 소중해요. 하브루타
물어요. 내 생각은 어때? 이유를 물어요. 왜 그렇게 생각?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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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아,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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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이거 어떤 장면이었어요?
아니, 나
손 들고, 손 들고 어떤 장면이었지? 어, 서우.
못 나와가지고 나 못. 어, 아저씨가 옆에 아저씨가 외계인을 만나러 갈 거 아니면 도깨비를 만나러 갈 거 아니면 나 이거 봤어.
괴물. 서우가 정확히 알고 있네. 옆집 아저씨가 외계인을 만나는지 도깨비를 만나는지 괴물을 만나는지 아이들이 궁금해하는 장면이었어. 자, 그러면 봐봐.
나는 옆집 아저씨를 처음 봤을 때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했나요?
친구들이 책 처음 볼 때 이 아저씨 보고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했어?
어, 아, 옆집 아저씨는 착한 어, 사람이라고 생각해.
띵동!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 우와, 그랬구나. 선생님은 아주 무서운 아저씨라고 생각했는데. 어.
모르는 사람이에요.
모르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
외계인이
아, 그렇구나. 자, 다음 카드 보세요. 띵동. 어떤 장면이었지? 누가 말해볼까?
도구들이 나.
서우 말해보세요.
어, 오토바이랑 아저씨랑 부딪히는 장면.
맞았어. 오토바이가 쌩 지나가가지고 아저씨 넘어진 장면이었어요. 자, 이거 보자.
도구들.
상자에서 나온 무서운 도구들을 보고 나는 무슨 생각을 했나요?
이 도구들을 보고 무슨 생각을 했나요?
어,
누구 손 들어야지. 누가 해볼까? 띵동.
고쳐주는 사람.
아, 고쳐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 이 도구들을 보고? 그랬구나. 어, 사람이.
여러 모양을
아, 여러 모양을 만드는 거 생각했다고? 무슨 장면이에요?
어, 꼬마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아저씨를
꼬마들이. 어. 꼬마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아저씨를 물어보는 거래. 와, 너무 잘한다. 서우의 칭찬 박수. 하브루타 시, 시, 시작.
만약 아저씨가 외계인을 만나러 간 게 맞다면 영철이와 친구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저씨가 공원에 간 게 아니고 외계인을 만났다면 영철이와 친구들 특공대는 어떻게 했을까? 탐정단은 어떻게 했을까?
아, 물리치.
물리쳐! 이야 빡빡빡빡빡. 준이, 준이 나와, 준이 나와보세요. 준이가 탐정단 돼가지고 외계인을 물리치는 거야. 어떻게 물리친다고? 준비 시작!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질문을 만든 친구한테 선생님이 여기 있는 이거 뭐야?
훈단. 볼링.
아, 그렇지. 야, 아람반 잘 맞췄어.
볼링할 때 그거 넘어뜨린 거.
볼링, 볼링핀이죠.
도깨비가 보는 방방이.
선생님이 질문 만든 친구한테 이 볼링핀을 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 뭐라고 써있어?
네. 예.
일이라고 써있는데 일을 구에다가 놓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디다 놔야 돼요?
예.
일은 일에 놔야죠. 일을 이렇게 놓는 거야.
아, 제일 앞에 거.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다 채워지면 놀이를 시작할 건데요. 볼링핀 굴려서 맞히는 놀이를 할 거예요.
어, 뭐야? 노래하는 거.
이거 뭐야?
노래하는 거. 노래하는 거.
얘 이름은 스피커예요, 스피커. 뭐라고요?
스피커!
스피커를 보고 질문을 만들어 볼 거야. 선생님 만들어 볼게. 어? 얘는 왜 이렇게 작을까?
가.
얘는 왜 이렇게 작을까? 한 번 더. 얘는 색깔이 왜 회색깔일까?
가.
누가 만들어 볼까? 연습으로 할 수 있는 친구 멋지게. 서연이.
나다리
아, 색깔이 지금 옮기고 있을까? 아, 좋다. 또 다음. 한 친구만 더 해봐야겠다. 준호.
색깔이 왜 보일까?
색깔이 왜 보일까? 오, 좋았어. 준이.
오, 네, 아이.
색깔이
오, 회색 아이 왜 내려 알 아.
회색깔 왜 밑으로 내려갈까? 맞아?
네.
어, 그렇구나. 오, 이거 잘하는데 사랑이.
왜 색깔이 아래로 내려가고 있?
아, 색깔이 왜 아래 내려가고 있을까? 이제 장면 보고 질문 만들기 할 건데 잘 보세요. 자, 아까 내용 읽었지. 이 아저씨가, 아저씨가, 아저씨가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 이걸 나눠주고 있었어. 자, 이 그림을 보고 이야기, 질문을 만들어도 되고, 내용을 보고 질문을 만들어도 되고, 이 사람들의 마음 속을 보고 질문을 만들어도 괜찮아요. 선생님이 먼저 생각해 만들어 볼게. 지금 이 할머니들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을? 무슨 얘기를 하고 있을까?
할머니들이
어, 할머니들 무슨 얘기하고 있을까?
할머니들 할머니들
어? 할머니들 무슨 얘기하고 있을까? 선생님 만들었죠? 어. 이제 지금부터 친구들이 만들어 보는 거야. 첫 번째 발견되는 친구 서우!
는
서우 만들어 보세요.
왜? 어, 아저씨는 그냥 나눠줄까?
와우! 아저씨는 왜 돈을 안 받고 그냥 나눠줄까? 멋있다. 서우 나오세요. 서우에게 볼링핀을 드리겠습니다. 자, 몇 번이야 이거?
한 번.
삼 번에 세워주세요. 등등등. 그렇지. 서우 잘한다. 다음!
근데 친구들은 왜 숨어 있을까?
어, 친구들 왜 숨어있을까? 잘
어, 이상해. 왜 사람들은 왜 앉아 있을까?
할머니는 왜 앉아있을까? 어, 그렇구나. 할머니 다리가 아프신가? 왜 앉아 계시지? 나오세요.
할아버지한테 빵을 줬을까?
어, 할아버지한테. 할아버지한테 빵을 줬을까? 으아, 끼야, 잘했어. 으아.
저 아저씨는 왜 우유를 나눠주고 있을까?
저 아저씨 왜 우유를 안 주고 있을까? 나오.
풀은, 풀은 작은데 왜 꽃은 조금 클까?
아, 풀은 조그만데 꽃은 더 클까?
음, 이런, 그런데, 음, 할머니, 할머니는 유모차를 왜 고장, 할머니는, 어, 할머니 유모차를 왜 고장났을까?
그런데, 어, 할머니 유모차가 고장났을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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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노랑나무도 있고 초록나무도 있을까?
할머니는 왜, 왜 할머니 옆에 유모차가 있을까?
아빠 저거 줘야잖아.
할머니 옆에 왜 유모차가 있을까? 얘들아, 할머니 옆에 왜 유모차가 있을까?
다리가 아파서.
다리가 아파서. 아, 그렇구나. 그래.
왜 아저씨가 모자를 쓰고 있을까?
나도 안 할 거야.
아저씨는 모자 쓰고 있을까? 몇 개나 맞출 수 있을지? 아, 세 개! 다음! 자, 준비! 준비! 돌리세요! 자, 으 너희 팀이 다 맞히면 한 번 더 할 수 있어. 서우야, 일로 오세요. 자, 사랑이 준비! 돌리세요! 에! 돌리세요! 땡땡땡땡땡땡땡땡땡. 야! 준비! 돌리세요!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 돌리세요! 오! 아! 이쪽 팀은 몇 개 맞췄어요?
뭐야? 하나도 안
아니야, 봐봐. 몇 개 맞췄어? 세 개를 맞췄어요. 이제 이쪽 팀이 할 건데 이쪽 팀에서 선생님을 도와줄 도우미 친구가 필요해요.
야, 너 죽었어.
근데 오늘 자세도 멋있고 발표도 잘하고 너무 잘하고 있는 호연이 나오세요.
선생님.
네, 호연이가 선생님 도우미 친구예요. 호연이는 공을 잡고 기다리세요. 주세요. 와! 네 개, 다섯 개. 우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준비. 돌리세요. 땡땡땡땡땡.
오, 한 개. 다음. 하나, 둘, 셋. 앵앵앵. 어, 한 개 남았어, 한 개 남았어. 돌리세요. 아. 땡땡땡땡땡땡땡땡. 와! 다음 준호 나오세요. 준호. 준호 돌리세요. 에? 하나, 둘, 셋. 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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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돌리세요. 오, 두 개. 다음. 하나, 둘, 셋. 에? 우리 만나는 옆집 아저씨처럼 이웃 어른들께, 아는 어른들께, 모르는 사람 말고 아는 어른들께 인사하는 거야. 인사. 뭐라고 인사하는 거야? 어, 안녕하세요. 인사해보는 거 알겠죠? 자, 그리고 칭찬 박수 시작! 하이파이브 치고 싶으면 손.